오늘 먹을 음식은 이삭 토스트. 마이크 좀만 가까이. 음료는 콜라 남은 거. 아유, 탄산 다 빠졌네. 괜찮아요. 달달하이 맛있어. 이거는 치즈 베이컨 베이글, 이게 스테이크, 브이아이피 스테이크인가? 그리고 이게 새우, 이게 핫치킨이에요. 일단 스테이크부터. 맞다, 안 그래도 오늘 머리 깎으러 갔거든요. 화요일이에요. 미용실 문 닫았어. 음, 완전 맛있어. 저는 이삭 토스트를 많이 안 먹어봤어요. 그 대학생 때는 항상 밥버거 오리지널이었지. 음, 맛있다. 음. 여러분, 대구에만 화요일날 미용실 문 닫나요? 대구만이, 대구만인가요? 아, 나 그건 너무 충격적이야. 음, 다른 지역도 다 그렇죠? 가게마다 다르다고 하네요. 음. 근데 보면은 미용실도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왜 저희 집 근처는 다 화요일에 쉴까요? 나, 나는 그래서 정기적인 쉬는 날인 줄 알았어. 옆에는 베이글이에요. 이거는 브이아이피 스테이크. 스테이크햄인가? 음. 아, 근데 진짜 맛있다.
네 개 다 이삭토스트에서 구매해왔어요. 가격은 총 만 이천육백 원. 아... 우와, 이거는 이게 새우거든요? 진짜 두툼해요. 와, 아까 먹은 스테이크 브이아이피보다 더 두꺼운 것 같아요. 음, 이게 새우 패티가 동그란 패티네요. 요 안에 보시면 새우 하얀색 보이죠? 이게 새우 패티예요. 어묵 맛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저는 사실 매운맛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이게 핫치킨이고 이게 베이컨 에그 베이글이에요. 핫치킨을 마지막에 먹읍시다. 매운 건 언제나 맛있으니까. 근데 토스트 진짜 맛있어요. 내가 생각했을 때는 햄버거는 햄버거만의 맛이 있고 토스트는 토스트만의 맛이 있거든요. 좋아. 음.
지금 먹고 있는 게 새우예요. 새우. 새우 엠브이피인가? 맞아, 그랬었어. 음. 소스 좀 적당하고 좋지 않나요? 오늘 먹방 메뉴예요. 음. 저는 이삭 토스트를 자주 안 먹어봐서 사실 마실 거 살라고 하니까 마실 거 사는 거보다는 토스트 하나 더 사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콜라 먹기라고 네 종류 시켰어요. 음. 마실 거보다는 빵 하나 더 먹는 게 더 좋지 않나요? 전 대구 살아요. 생과일 갈아서 맛있어요. 괜찮아. 토스트를 하나 더 얻었잖아요. 저는 집에서 홈 트레이닝, 집에서 운동하고 있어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사실 인생 살면서 베이글을 머핀이나 이런 건 자주 먹어봤는데 베이글은 제가 먹어본 적이 손에 꼽아요. 이번에 한 두 번째쯤 될라나? 음! 달짝지근한데 베이글 빵이 좀 질기네요. 괜찮은데? 아, 이거 베이글, 나 정말 베이글 뭔가 이거 베이글 빵이 왜 이리 맛있어요? 아, 뭐야 이거. 빵이 달아요. 어.
게다가 뭔가 꼬시한 맛이 나는 게, 음, 베이글 진짜 맛있다. 와, 어, 지금 약간 신세계로 온 것 같아요. 음. 제가 예전에 베이글 맛으로 기억하기로는 뭔가 그렇게 실한 맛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야채하고, 아, 이거 치즈 베이컨 이래 들어가니까, 음, 조화가 좋아. 음. 그리고 잘 구웠어. 음. 불님 고마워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어, 진짜 맛있다 이거. 음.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이 베이글은 치즈 베이컨 베이글이에요. 베이컨 치즈 베이, 베이글인가? 이삭 토스트에서 구매했어요. 음. 안 그래도 집에 이거 가져와서 가격표를 봤거든요. 영수증이 없어. 그래서 가격을 잘 모르겠어요. 아, 탄산 조금 남아있는 게 괜찮아요. 베이글이 그때 제가 가격표 <clears throat> 보니까 삼천 몇백 원이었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. 네이버 검색도 해봤는데, 아, 네이버에 있는 그 글들은 다 연도가 달라가지고 뭐가 진짜 가격인지 모르겠어. 달짝지근하게 좋다. 저 여러분, 저 요즘, 아, 저 옛날에, 아, 옛날은 아니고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다이어트 해가지고 살 좀 빠진 것처럼 보일 거예요.
아, 음. 이제 이 몸무게 유지하려고요. 노력해야지. 맞아요, 여러분. 아, 아니야. 콜라를 사실 집에 토마토 주스, 아, 토마토 주스가 아니라 포도 주스가 있거든요. 처음에 좀 생각을 했어요. 토스트랑 토마토 주스가 어울릴까? 저 몸무게 팔십이입니다. 아닐 것 같더라고. 오호. 음. 후식이 정식이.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핫치킨이야. 너무 설레어요. 일단 꼭꼭 다 씹어 먹고 요거 먹도록 할게요. 진짜 어떻게 저렇게 똑같은 자수를 잘까? 놀라워. 음, 살짝 매운맛이 괜찮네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, 맛있는 걸 먼저 먹어야 할 때는 친구랑 밥을 먹을 때, 그땐 맛있는 걸 먼저 먹어야 돼. 모노님 고마워요. 이거 쇼파 침대예요. 와. 음. 오늘 토스트 세 개랑 베이글 하나 먹었어요.
이게 막 그렇게 막 매운맛이 아니라 약간 은은하게 매운맛? 게다가 매운맛인데 색깔이 하얘서 뭔가 당황스러워요. 여러분, 저 지금 아, <laughs> 밥을 먹고 있는데 이게 제 일이에요. <laughs> 아, 이거 저는 집에서 편집 일을 하고 있어요. 먹는 거는 즐거운 일이죠. 음. 제가 지금 이삭 토스트 네 종류를 먹어봤는데 베이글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와. 음. 토스트 네 개를 먹어본 결과 토스트는 세 개까지만 드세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적당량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지금 정말 라면 먹고 싶어요. 아... 오. 중앙으로 잘 옮겨서 음. 유튜브에는 당일날 먹방한 거 바로 다음날 웬만하면 업로드를 다 하고 있어요.
약간 매콤 치킨 떡갈비가 들어있는 그런 느낌? 음. 음! 오! 아, 죄송해요. 카메라가 고장났어서 순간. 음. 아. 먹방 끝, 빠이빠이! <laughs>